밤에 소변이 자꾸 마려워서 잠을 설치고 계신가요? 소변 줄기가 예전 같지 않고 약해졌다면 혹시 병원에 가봤는데도 별다른 이상이 없다는 말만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딱 삼 분만 이 영상을 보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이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오십 대 남성 열 명 중 세 명이 겪는 이 증상, 단순한 노화라고 넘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전립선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어서 많은 분들이 발견했을 때는 이미 손쓸 수 없는 단계까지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가지 조기 발견 방법만 제대로 알고 계신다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완치율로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저는 지난 십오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조금만 더 일찍 왔더라면이라는 말을 해야 했던 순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조기에 발견해서 지금 건강하게 살고 계신 분들도 많이 봐왔습니다. 그 차이는 단 하나, 바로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다섯 가지 방법을 알고 있었느냐 없었느냐의 차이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전립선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언제 병원에 가야 하는지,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그리고 일상에서 어떤 신호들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첫 번째, 피에스에이 수치 정기 검사입니다. 피에스에이는 전립선 특이 항원이라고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전립선에서만 만들어지는 특별한 단백질입니다. 이 수치가 높아진다는 것은 전립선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오십 대 이상 남성이라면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한 가지 중요한 점은 피에스에이 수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암은 아니라는 겁니다. 전립선 비대증이나 염증만 있어도 수치가 올라갈 수 있거든요. 정상 수치는 보통 사 점 영일 밀리리터 이하인데 사 점 영에서 십 점 영 사이라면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암이 발견되고 십 점 영 이상이면 오십 퍼센트 이상에서 암이 발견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수치의 변화 속도입니다. 일 년 사이에 영 점 칠오 이상 급격히 올랐다면 정상 범위 아니라도 반드시 정밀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실제로 작년에 만난 오십팔 세 김모 씨는 피에스에이 수치가 삼 점 일오, 정상 범위였지만 일 년 전에는 일 점 팔이었습니다. 이 변화를 주목한 덕분에 조기에 암을 발견하고 완치 판정을 받으셨습니다. 만약 정상이니까 괜찮겠지라고 넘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두 번째는 직장수지 검사입니다.
이 검사를 꺼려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단 일 분도 안 걸리는 이 간단한 검사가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의사가 항문을 통해 직접 전립선을 만져보는 검사인데, 전립선암은 대부분 전립선 바깥쪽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서 딱딱한 덩어리나 울퉁불퉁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상 전립선은 부드러운 고무공 같은 느낌이지만 암 조직은 돌처럼 딱딱합니다. 피에스에이 검사만으로는 놓칠 수 있는 암도 이 검사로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피에스에이 수치가 정상인데도 직장수지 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돼 조직 검사를 해보니 초기 암이었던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배뇨 패턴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는 것입니다. 전립선은 방광 바로 아래에 있어서 암이 생기면 소변과 관련된 증상이 가장 먼저 나타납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것을 나이 들어서 그러려니 하고 넘기시는데 이게 바로 큰 실수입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신호는 이렇습니다. 밤에 소변을 보러 화장실에 세 번 이상 가게 된다면 소변 줄기가 가늘어지고 힘이 없다면 소변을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고 잔뇨감이 남는다면 소변을 참기 힘들어지거나 급하게 마려운 증상이 자주 생긴다면 소변 볼 때 통증이나 작열감이 느껴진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특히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면 이것은 매우 심각한 신호입니다. 물론 이런 증상들이 전립선 비대증이나 요로 감염 때문일 수도 있지만 암일 가능성도 있으니 정확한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육십이 세 이모 씨는 밤에 소변 보는 횟수가 늘어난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다가 여섯 개월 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와서 병원에 갔는데 이미 암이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초기 증상을 무시한 대가가 너무 컸습니다. 네 번째는 가족력을 확인하고 더 일찍, 더 자주 검사받는 것입니다. 전립선암은 유전적 요인이 매우 강한 암입니다. 아버지나 형제 중에 전립선암 환자가 있다면 여러분이 전립선암에 걸릴 확률은 일반인보다 두 배에서 세 배 높아집니다. 특히 두 명 이상의 가족이 전립선암에 걸렸다면 위험도는 다섯 배 이상 증가합니다. 그래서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사십오 세부터 검사를 시작하고 일 년에 한 번이 아니라 육 개월에 한 번씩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비알씨에이 일, 비알씨에이 이 같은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에도 전립선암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런 유전자는 유방암, 난소암과도 관련이 있어서 가족 중에 이런 암 환자가 있다면 유전자 검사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주변에 전립선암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건강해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방법은 자신의 몸이 보내는 이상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뭔가 잘못되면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신호를 무시하거나 대수롭지 않게 여긴다는 겁니다. 전립선암이 어느 정도 진행되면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허리나 골반, 엉덩이 쪽에 지속적인 통증이 있다면, 다리가 붓거나 림프 부종이 생긴다면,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다면, 성기능 장애가 갑자기 생기거나 심해진다면, 사정 시 통증이 있거나 정액에 피가 섞여 나온다면, 이것은 암이 전립선을 넘어 주변으로 퍼졌을 가능성이 있는 신호입니다. 특히 뼈로 전이되면 허리나 골반에 심한 통증이 생기는데 이를 단순 요통이나 관절염으로 착각하고 몇 달씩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십육 세 박모 씨는 허리 통증을 디스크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정형외과에서 몇 달간 치료받다가 증상이 나아지지 않아 정밀 검사를 했더니 전립선암이 뼈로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만약 처음부터 전립선 검사를 함께 받았다면 훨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전립선암을 조기에 발견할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오십 세부터는 매년 피에스에이 검사를 받고 수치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둘째, 직장 수지 검사를 꺼리지 말고 정기적으로 받으세요. 셋째, 배뇨 패턴의 작은 변화도 놓치지 마세요. 넷째, 가족력이 있다면 사십오 세부터 더 자주 검사 받으세요. 다섯째, 몸이 보내는 어떤 이상 신호도 무시하지 마세요. 전립선암은 조기에 발견하면 오 년 생존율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전이된 후에는 삼십 퍼센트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 이 차이는 바로 조기 발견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영상에서 배운 내용을 실천에 옮기신다면 여러분은 그 구십 퍼센트에 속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검사를 미루지 말라는 겁니다.
바쁘니까 다음에 별일 아닐 거야, 나는 괜찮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미루다가 후회하는 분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건강검진 예약은 지금 당장 하세요. 내일로 미루지 마세요. 또한 예방도 중요합니다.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이고 토마토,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많이 드세요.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전립선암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주 삼 회 이상 규칙적으로 운동하시고 정상 체중을 유지하세요. 비만은 전립선암 위험을 높이고 예후도 나쁘게 만듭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더 많은 분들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전립선암은 무서운 병이 아닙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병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건강에 관심을 갖고 정기적으로 검사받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립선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음식과 절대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립선 건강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는 식단의 비밀이 궁금하시죠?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의 삶의 희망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이 더 유익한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